안녕하십니까 아우님들, 뚝배기 관리사 서준입니다. 요즘 남자들은 옆머리가 뚜껑 느낌이 안 나면서 이런 식으로 자연스러운 원블럭 옆머리를 뚝배기에 기본적으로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남자들이 원블럭을 하고 있지만 아직까지도 계속 투블럭을 하는 남자들이 많습니다. 근데 투블럭을 하는 남자들도 원블럭이 구렛나루 라인도 예쁘게 살고 위아래 분리된 느낌도 안 나기 때문에 원블럭이 자연스럽고 예쁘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내 뚝배기가 옆두상이 개같이 튀어나오고 옆머리 머리숱이 무자비하게 많고 곱슬이 너무 심하면 진짜 옆머리가 말도 안 되게 미친듯이 부풀어 오릅니다. 옆머리가 많이 안 뜨는 아우님들은 전두엽으로 상상이 잘 안 되겠지만 저는 직업이 뚝배기 관리사라서 뚝배기샵에서 일을 하면서 뚝배기가 솜사탕 형님처럼 미친듯이 부풀어 오르는 아우님들을 많이 만나봤습니다. 이게 진짜 대인관계 약간 빡세질 정도로 무자비하게 부풀어 오릅니다. 솜사탕 아우님들도 원블럭으로 뚝배기 관리를 해준 날은 뚝배기가 기가 막히게 예쁩니다. 하지만 행복도 잠시, 일주일 정도만 지나도 여름에 잡초 형님이 빛의 속도로 성장하는 것처럼 원블럭을 해준 옆머리가 다시 솜사탕으로 원상복구됩니다. 원블럭이 예쁘지만 유지기간이 너무 짧아서 만족도가 떨어지는 겁니다. 이런 분들은 옆머리 안쪽 머리숱 또는 곱슬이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부풀어 오르는 거라서 안쪽 부피감을 확실하게 제거할 수 있는 투블럭 테크닉을 사용해야지 옆머리가 슬림해지면서 2, 3주 정도는 불편하지 않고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투블럭을 선택하는 겁니다. 멋을 위해서 하는 아우님들도 있겠지만 생존을 위해서 투블럭을 하는 아우님들도 정말 많을 겁니다. 투블럭 계획이 있는 아우님들은 구렛나룻이 없는데 있는 척 구라치는 구라나룻만 아니라면 보통 C8mm에서 24mm 사이로 조져주면 되고, 옆머리 두상이 많이 뜨는 두상이라면 다운펌까지 같이 조져주면 웬만하면 만족도가 높을 겁니다.